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 지금 그 제로찌 채비를 오늘 강좌를 에, 오늘 내림조사님에 대한 제로찌 채비에 대해서 오늘 간결하게 좀 알려주십시오.
네, 네, 네.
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채비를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우리 제로찌 채비를 하실 때 중요한 게 이제 그 원줄의 어떤 라인은 제가 아까 예, 말씀을 드렸고요.
네, 네, 네,
이 부속물들, 기타 부속물들을 가장 간결하게 좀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네,
왜냐하면 부속물들이 어, 일반 찌하고 쓰던 걸 쓰게 되면 실제로 찌에 한 세 목, 네 목을 먹게 되기 때문에 액션이 좀 둔해질 수도 있어요.
네, 네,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그 찌 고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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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고무, 예,
찌 고무. 찌 고무가 이게 이제 우레탄 소재입니다.
예, 우레탄 소재, 예, 네, 네, 예, 네,
네, 아주 가볍죠. 그래서 거의 부력 자체를 안 먹습니다. 그래서 신축성도 좋고요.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하시고요. 그리고 여기 스토퍼 같은 경우에도 여기 지금 총 한 원줄에 한 여섯 개 정도가 들어가게 되는데, 이 스토퍼도 되게 보면 이제 굵은 것들을 쓰시는 게 분들이 계신데, 이 줄에 맞는 것들을 요거 이제 포에스 굵기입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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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네,
포에스 아주 간결하죠. 예, 간결하게 이렇게 쓰시고요. 요것도 한 여섯 개가 들어가게 되면 한 목 정도, 반목 정도 먹, 먹을 수가 있어요. 굵은 걸 쓰게 되면.
아, 아,
그러니까 이렇게 간결하게 쓰시고, 그리고, 네, 그리고 이거는 지금 제가 유동 채비인데, 실제로, 예, 네,
아, 그 소품은 쓰시는 거고, 예, 이렇게 손바닥 이렇게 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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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보시면 유동 채비예요. 근데 아래 위로 이제 스토퍼 한 개를 이렇게 집어넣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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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집어넣고, 이제 중요한 게 바로 여기 유동 홀더를 금속으로 많이 쓰시는데, 이 채비 자체가, 이 찌 자체가 극저부력이기 때문에 편납을 작게 먹습니다.
일단 홀더, 아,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피브이씨, 예, 피브이씨 소재를 쓰게 되면 이 목내림 폭의 찌 맞춤 폭을 자유자재로 찌를 가감하면서, 어, 편납을 가감하면서 쓸 수가 있습니다.
네, 플라스틱인가요? 네, 피브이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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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렇군요.
예, 그리고 팔자도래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아주 작은 소형이죠.
어,
소형, 예, 요 소형을 쓰시는 게 좋고요.
네, 아, 예. 예, 실제로 이제 보니까 뭔가 좀 이해가 되네요. 예, 제로찌 채비에 대해서 아주 정통으로 오늘 보여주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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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바늘을 하나 더 말씀드리면, 여기 지금 이 호 바늘입니다.
예,
이 호 바늘, 예, 이 호 바늘인데, 이 호 바늘 무게가 지금 이 오 지 같은 경우에 약 한 두 목 조금 안 먹습니다.
이호 바늘, 예, 예, 네, 네,
예, 그래서 두 바늘 쓰게 되면 한 네 목 정도 먹죠.
아, 예.
예, 그 정도가 가장 적절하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오호찌죠, 저기.
네, 오 지입니다.
오호찌, 예.
네.
요 단차는 어느 정도 됐나요?
단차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삼 센티미터부터 오 센티미터 사이에서, 예, 자유, 자유로 하시면.
어, 오 센티미터 정도? 어. 그 주로 이 호, 바늘 이 호를 많이 사용하시는군요.
예, 요즘에도 이제 이 호나 삼 호.
이 호나 삼 호, 예, 그 정도 많이 사용하시고.
예, 이 호. 네.
그 수심, 그, 맞추는 거, 찌 목수, 예, 예, 예.
음, 네. 찌맞, 찌맞춤.
그, 네,
찌맞춤 같은 경우는 보면은 이게 지금 오 지인데요. 저는 이제 사계절 내내 거의 이게 지금 십오 목지인데 여기 십이 목이죠.
네, 네, 네.
아, 십일 목.
십일 목, 예.
예, 노란데 십일 목이나 여기 십이 목을 많이, 예, 목수를 땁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제 표준 맞춤 뭐 칠목도 무난하게 쓰시고요.
네네네.
근데 이제 조금 입질이 예민한 경우는 좀 세게 목수를 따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거의 겨울, 여름에도 이렇게 십일 목이나 십이 목을 많이 땁니다.
예, 칠목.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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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십일 목이나 십이 목.
예.
아,
그렇게 해서 한 네 목 정도의 목내림 폭을 줍니다.
아, 네 목 정도의 목내림.
예, 예.
예.
그렇게, 예, 그렇게 되고,
아, 그게 제일 무난한, 무난한 거죠?
예, 가장 무난합니다. 예, 예.
가장 무난한, 무난한 거죠?
삼호찌 같은 경우는, 삼호찌는 이제 칠목부터 해서 한 구목 사이 정도.
예, 예, 예.
예, 예민할 때는 한 구목 정도 따시고, 예, 하절기 같은 경우에는 한 칠목 정도 맞춤을 하시는 게 좋고요.
네. 아, 예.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뭐, 수심 체크할 때는 어떤 방법이 있죠?
네. 수심 체크가 이제 중, 어, 하나 꼭 중요하게 생각할 게, 이제 우리가 수심 고무를 일반 웬만한 조사님들은 수심 고무를 그냥 대충 이렇게 크기 사이즈를 해서 하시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만약에 이제 제가 요렇게 십일 목을 찌를 맞춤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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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찌 고무 무게를 먼저 만들어야 됩니다. 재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찌를 이제 밑으로 내린 다음에, 수심보다 얕게 내린 다음에 찌, 고, 찌 고무를 달아가지고 던졌을 때 찌가 한 사 목 정도, 일 목, 이 목, 삼 목, 한 사 목 정도 나오나 오 목 정도 나오는 무게로 찌 고무를 가볍게 조절을 하셔가지고요.
어, 네,
그래서 이제 적당한 수심 정도로 해서 찌를 올려가지고 던지고, 그리고 수직 개수를 시켜가지고, 이 만약에 사 목 무게로 했다, 찌 고무가. 그러면 사 목과 이 십일 목 사이에서 수심을 재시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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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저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 세 번, 네 번씩 하-, 여기서 처음에 만약에 던졌는데 구목이 나왔다.
네,
그러면 바로 아, 구목이구나 해서, 해서 수심기억 고무를 여기다 맞추지 않고, 그 다시 한번 여기 또 칠목, 칠목에다가 칠, 수심기억 고무에다가 칠목을 맞춰놓고 또 한번 던져봅니다.
네,
그래서 칠목이 또 나오는지, 예, 몇 번씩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확인을 해봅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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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하나만 또 제가 더 말씀을 드릴게요.
어, 어, 네,
이런 이제 오류를 많이 범하시는데 거의 뭐 백 퍼센트 범하신다고 보셔도 돼요.
네,
아주 이건 사실 저만의 이제 중요한 노하우입니다.
네, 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여기 보면 지금 수심 기억 고무가 여기 있습니다.
네. 아, 수심 기억 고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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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기억 고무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지금 십일 목 하단에 맞, 맞았죠?
아, 십일 목 하단. 예, 네.
십일 목 하단에 맞았죠?
네, 맞습니다. 예, 예, 네,
조금 더 제가 맞춰볼게요. 정확하게. 십일 목 하단입니다.
네,
근데 이거를 되게 사람들이 이제 이 찌를 아래 위로 좀 조정을 하기 위해서 하실 때 낚싯대를 좀 빼지 않고 이렇게 휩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그렇게 휘게 되죠.
예, 예, 보통, 보통 이렇게, 이렇게, 그럼 줄이 이제 인장이 되게 되죠.
예, 맞습니다. 예, 네.
이걸 한번 보십시오.
아, 달라지네요.
십 목이 나오죠. 십 목.
예, 예, 예.
예, 이렇게 됩니다.
아, 그, 이게 참 중요한 거네요.
예, 예, 아주 중요한 거죠. 한목 차이에서, 특히 이제 입질이 미약할 때는 한목 차이에서 입질을 바, 받고 못 받고가 좌우되는 경우가 많고요.
예, 예, 네, 예, 예.
설령 입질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허천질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차이.
아, 그런 좀, 그거를 꼭 염두, 염두해야 되겠네요.
아주 중요한 사항이죠. 네. 그래서 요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당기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놓은 상태에서, 예, 그대로 이렇게 재시면 딱 십일 목이 나오죠.
네, 네, 네.
근데 당기면, 예,
아, 땡기면은 그게 완전히 줄어드네.
신목이 나오고. 예, 예, 네. 요것만 조심하시면 될 겁니다.
아주 그게 굉장히 오늘 핵심이네요.
예, 저희 중요한 노하우입니다.
예, 예.
<laughs>
예. 그럼 그렇게 수심을 맞추고 그런 식으로 하면 되겠네요.
네, 네, 네.
예, 뭐, 별거, 예, 예.
그렇게 하시고 수심 체크해서 하나 더 중요한 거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일반찌, 웬만하면 뭐 일 푼찌, 영 점 팔 푼찌 같은 경우에도 던져서 뭐 수시, 수직이 수식했다고 줄이 가라앉았다고 생각하면 한 상태에서 바로 뭐 칠목이 나왔다라고 하면, 아, 칠목 정도가 지금 수심이구나 라고 해서 바로 찍는 경우가 있는데, 이 제로찌는 던져놓고 한 십 초, 이십 초, 삼십 초까지 좀 기다려 보십시오.
어, 네, 예, 어, 어, 네.
낚싯대에 따라서 대륙이 약간 바닥에서 있는 경우가 있기, 보통 있습니다.
아, 네네, 네,
그래서 한 십 초, 이십 초 기다리게 되면 서서히, 서서히 한 반목, 한 목씩 올라옵니다.
네.
예, 그래서 한참 기다렸다가 정확히 수심을 찍어 주십시오.
예, 제로찌에 대해서 오늘 저도 오늘 그 내림조사님께서 아주 간결하게 아주 진짜 쉽게 설명해 주셨고요.
네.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제일 또 제로찌의 기적이라는 게 뭔지 아세요?
음.
하우스에 blower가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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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자중력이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남들이 제로찌면 흐르는 자리 흐르지 않고 이 자중력이 아빠의 제로찌의 기적입니다.
음. 네. 맞습니다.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 왜 그러냐면, 찌 특성 자체가 이제 장찌면서도 그 상당히 찌탑도 가늘고 몸통도 가늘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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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리고 이게 이제 수수깡의 이제 장점이 또 있거든요. 수수깡 갖고 찌를 만들기 참 힘든데, 예, 약하기 때문에.
예, 맞습니다. 네,
근데 천장을 몇 번 때려도 안 한 이유가 강하고 가늘기 때문에 대류에도 강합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자중력이 이게 함수가 잘 맞고 남들이 제로찌가 이 선수 블로어에도 하우스에도 흐르지 않는다는 거, 그게 아빠무의 제로찌의 비밀입니다.
네. 음, 네. 네, 맞습니다.
굉장히 그런 기적이죠. 그래서 제로찌가 이제는 너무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제로찌가 이제 명성을 다 인기를 끈 다음에 이렇게 이런 동영상을 마무리합니다.
네.
처음부터 우리가 이런 영상을 만들지 않은 이유는 충분히 검토가 끝나고 인, 검증이 끝난 다음에 이렇게 만드는 것이 진정한 홍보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 수고하셨고요.
예.
지금까지 제로찌 채비와 매듭과 수심 체크해서 하는 방법을 했습니다.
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또요.
아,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